자, 안녕하세요 detailer 여러분, 블랙디테일의 DK입니다. 자, 지금 저희 샵에 멋있는 차가 또 한 대 입고가 됐습니다. 아반떼 N 차량이고요. 광택 유리막 코팅 그리고 가죽 코팅까지 이렇게 의뢰를 해 주셨는데, 특별할 게 없는 차 같지만 여기 그러니까 문콕을 되게 세게 당하셨대요. 근데 부분 도색을 맡기려고 업체에 갔는데 그냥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터치업을 하고 말아버렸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누가 봐도 일단 페인트 색깔도 맞지 않고 너무 뭐랄까, 예, 좀 아쉽죠, 마감이. 그래서 광택하는 김에 요 터치업까지 같이 좀 처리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고, 문콕이나 이런 거 났을 때 터치업 해야 되나요? leveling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leveling이라는 거는 하지 않습니다. leveling의 그 이론 자체는 굉장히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터치업을 이렇게 봉긋하게 해놓고 이 봉긋한 그 터치업을 이렇게 평탄화를 시킨다, leveling을 시킨다 라는 건데, 실제로 그걸 해보면 그게 잘 안 됩니다. 왜냐면 까진 부분에 좀 더 많이 터치업을 넉넉하게 붙여가지고 봉긋 솟게 한 다음에 이렇게 깎아낸다, 사포나 이런 걸 이용해서, 그런 컨셉인데, leveling이라는 게 그런 건데, 실제로 그 leveling이라는 거를 해보면요, 내가 깎아내고 싶은 건 여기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만인데, 실제로 작업을 해보면 이 주위에 있는 멀쩡한 페인트들까지 같이 사포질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이 부분은 튀어나왔으니까 정상적인 도장면보다 계속 깎아 나가도 상관이 없지만, 요 주위에 있는 페인트들이 계속 계속 그냥 멀쩡한 페인트들이 깎여 나가다가 결국에는 이 주위가 나가버리는, 그래서 결국에는 평탄화가 되지 못하는 경우를 너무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터치업을 할 때 최대한 세심하게 튀어나오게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 터치업으로 끝낸다라는 마인드로 터치업을 합니다. 그래서 터치업을 할 때 절대로 붓을 쓰지 않아요. 예, 붓을 쓰지 않고 최대한 미세하게 컨트롤을 해서 작업을 하고요. 일단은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엉뚱한 색의 페인트로 이미 터치업이 돼 있어요. 이 부분을 조금 갈아내야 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갈아낼 때는 어떻게 하느냐, 사포질을 하는 게 아니고요, 메탈 커터라고 하는 그런 제품인데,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쇠예요. 이게 쇠인데 이게 단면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요걸로 도장면을 긁어서 이미 튀어나와 있는 이 터치업 페인트들을 갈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해주겠고요. 당연히 이런 맨 도장에 바로 이런 걸로 긁게 되면 스크래치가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ONR, 윤활성이 되게 좋은 ONR을 가볍게 뿌려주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염물도 좀 있어서 살짝 뿌리고, 주위에 이물질을 살짝 걷어주고요. 자, 이렇게 살짝 뿌려주고, 이 도장면에 그만큼 이렇게 살살살살. 이게 욕심이 과해지면 맨 도장을 파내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되게 경계해야 돼요. 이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어쩔 수 없다라는 거를 인정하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터치업 페인트를 걷어내고 나니까 이제 하얗게 이제 칠이 벗겨진 부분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닦아냈습니다. 와, 문콕을 정말 세게 당하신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 문콕 주위에 보면 이미 약간의 지금 베이스가 나간 상태입니다. 지금 아마 이 전 업체에서 처리를 할 때 약하게나마 샌딩을 하신 것 같은데 이런 게 참 아쉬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leveling을 욕심부려서 하다 보면 주위에 멀쩡한 페인트들이 날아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까진 요 주위 부분이 약간 밝습니다. 색깔이 좀 달라요. 이거는 지금 클리어를 뚫고 일정 부분 지금 베이스도 날아갔다는 상태예요. 여기서 조금 더 하면 이제 허연 부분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이미 지금 베이스가 많이 까여있는 상태, 좀 안타까운 상태인데 일단은 색깔이 맞지 않은 그 페인트들은 벗겨냈고요. 이후에 광택 작업을 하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올리기 전에 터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렇게 일단은 벗겨냈고 광택 작업을 한 후에 터치업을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폴리싱을 해볼 텐데요. 터치업 페인트를 바를 이 부분에 다른 이물질이 없어야 됩니다. 이물질이라 하면 뭐 오염물도 있겠지만 왁스나 이런 기름기도 있어서는 안 돼요. 그런 것들이 이 터치업 페인트가 이 도장면에 탁 달라붙는데 방해를 하게 됩니다. FM대로 한다면 사실은 샌딩을 하는 게 맞아요. 샌딩을 하게 되면 표면이 거칠어지게 되는데 그 거친 표면을 도장면에 꽉 잡아서 오래 붙어 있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지금 클리어를 지나서 베이스 코트가 벗겨지기 시작하고 있는 단계예요. 이 상태에서 제가 또 샌딩을 치게 되면 말 그대로 이 구멍 난 게 더 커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샌딩을 더 치는 것보다는 폴리싱을 하고 그 다음에 탈지 작업을 해서 터치업을 시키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일단은 가볍게 먼저 폴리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하면 안 되고요. 이 컴파운드에 있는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 prep을 뿌려주고 닦아서 유분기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prep을 뿌리고 닦으면 도장면이 굉장히 뽀득뽀득해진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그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유분기가 없는 완전 맨도장은 slick감이 별로 없어야 하거든요. 네, 요 표면 여기 있는 데를 이렇게 만졌을 때 slick함이 없이 뽀득뽀득한 느낌, 요 느낌이 나야 아, 이제 터치업 페인트를 할 준비가 되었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차주님께서 그 정품 터치업 펜을 사 오셨습니다. 자, 한 가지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분명히 현대에서 만든 정품 페인트고 얘도 현대에서 도장을 한 거니까 당연히 완전히 똑같은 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발라보면 발색이 다를 겁니다. 아마 약간은. 그거는 어느 페인트사나 동일해요. 기계로 스프레이로 뿌리는 것과 이런 터치업 펜으로 이렇게 붓이나 무슨 일정 도구를 이렇게 찍어서 바르는 거는 그 발색이라 그러죠. 똑같은 도료여도 색이 나타나는 현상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리고 터치업 펜들 요새 나오는 거 보면 보통 이렇게 얇은 팁으로 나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돌려서 빼면은 이렇게 매니큐어 바르듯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둘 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뭘 쓰냐면 바로 이쑤시개. 네. 터치업 페인트의 도료를 조금 조금씩 떼내서 이쑤시개로 콕콕콕콕 찍어서 이 안에를 채워 넣는다는 느낌으로 합니다.
네, 왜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양이 한꺼번에 여기에 닿게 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빵꾸난 게 이만큼 크니까 한 번에 다 메꾸고 싶은 마음이 당연히 굴뚝 같겠죠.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이렇게 찍어 바르면 필연적으로 아래로 흘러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흘러내리지 않더라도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봉긋하게 이렇게 물방울 맺히듯이 맺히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걸 페인트 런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조금씩 여러 번 나눠서 한다. 그러기 위해선 여기 있는 붓을 쓰는 게 아니라 이쑤시개로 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터치업 페인트는 건조가 굉장히 빠른 도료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바르지 않으면 얘가 굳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빨리. 자, 이 상태에서 1차로 경화를 시킬 거고요. 이게 도료에 따라서는 많이 수축하는, 그러니까 쫙 쪼그라드는 그런 도료도 있고, 아니면 그러지 않는 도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상태로 두고 최소 1시간 이후에 다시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터치업을 해주고 나서 한 3시간 정도가 흘렀습니다. 괜찮거든요. 지금 많이 수축을 하거나 이러지 않아서 움푹 들어가 보인다던가 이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이제 텍스처가 남아 있어요. 아무래도 뿌린 게 아니라 이제 바른 거다 보니까 분 모양 혹은 이 텍스처가 남아 있는데, 이걸 없애겠다고 덧방을 하게 되면 그때는 오히려 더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흘러내리는 것 같은 모양도 없고, 네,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을 할 만한 결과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약 한 5시간 정도는 더 경화를 시킬 거고요. 그 이후에 탈지 및 유리막 코팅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장면에 스톤 칩이 났을 때 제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조언 드렸는데요. 사람마다 분명히 스타일은 다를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 번 터치업 페인트를 쓰다 보니 생긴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니까요. 참고하셔서 혹시 내 차에 스톤 칩이 생기더라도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영상 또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